여우난골족. 백석. 명절날 나는 엄매 아배 따라, 우리 집 개는 나를 따라 진할머니 진할아버지가 있는 큰 집으로 가면 얼굴에 별자국이 솜솜 난 말수와 같이 눈도 껌뻑거리는 하루에 배 한 필을 짠다는 벌 하나 건너 집엔 복숭아 나무가 많은 신리 고모. 고모의 딸 이녀, 작은 이녀. 열여섯에 사십이 넘은 홀아비의 후처가 된 포족족하니 성이 잘나는 살빛이 매감탕 같은 입술과 젖꼭지는 더 까만 예수쟁이 마을 가까이 사는 토산 고모. 고모의 딸 승려, 아들 승동이. 육십리라고 해서 파랗게 보이는 산을 넘어 있다는 해변에서 과부가 된 코끝이 빨간 언제나 흰옷이 정하던 말끝에 설게 눈물을 짤 때가 많은 큰골 고모. 고모의 딸 홍녀, 아들 홍동이, 작은 홍동이. 배나무 섭을 잘 하는, 주정을 하면 토방돌을 뽑는, 오리치를 잘 놓는, 먼 섬에 반디젓 담그러 가기를 좋아하는 삼촌, 삼촌 엄매, 사촌 누이, 사촌 동생들. 이 그득히들 할머니 할아버지가 있는 안간애들 모여서 방 안에서는 새옷의 냄새가 나고 또 인절미, 송구떡, 콩가루 차떡의 냄새도 나고 깃대의 두부와 콩나물과 볶은 잔디와 고사리와 도야지 비계는 모두 선뜩선뜩하니 찬 것들이다.
저녁술을 놓는 아이들은 외양간 옆 밤마당에 달린 배나무 동산에서 쥐잡이를 하고 숨꿀막질을 하고 꼬리잡이를 하고 가마 타고 시집가는 노름, 말 타고 장가가는 노름을 하고 이렇게 밤이 어둡도록 북적하니 논다. 밤이 깊어가는 집안엔 엄매는 엄매들끼리 아랫간에서들 웃고 이야기하고 아이들은 아이들끼리 웃간 한 방을 잡고 조아질하고 쌈빵이 굴리고 바리깨 돌림하고 호박떼기하고 제비손이 구손이 하고 이렇게 화대의 사기 방등에 심지를 몇 번이나 돋구고 홍게달기 몇 번이나 울어서 졸음이 오면 아랫목 싸움 자리 싸움을 하며 히드득거리다 잠이 든다. 그래서는 문창에 턱납새의 그림자가 치는 아침, 시누이 동세들이 욱적하니 흥성거리는 부엌으론 샘문 틈으로 장지문 틈으로 무이징계국을 끓이는 맛있는 냄새가 올라오도록 잔다.